클레어실 두 볼로 가방 두 개 뜨기 파트 이인데요. 헤링본 가방을 뜨고 남은 실로 이 보틀백을 떠보려고 합니다. 보틀백 무게를 재보면 삼십오 그램이 조금 더 나와요. 남은 실로 보틀백 하나를 뜨기에 충분합니다. 그럼 같이 한번 떠볼게요. 시작은 매직링으로 해주었고, 저는 지금 다섯 번째 단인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 하고 늘려주고 하나, 둘, 셋 하고 늘려주고를 반복해서 한 바퀴 다 떠주었고요. 첫 코에 빼뜨기 해줬습니다. 그 다음은 옆면을 올려줄 건데요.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세 단을 올려줄 거예요. 사슬 하나 해주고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서 총 세 단 떠주고 올게요. 마지막 짧은뜨기까지 떠주었고요. 첫 코에 빼뜨기 해줍니다. 이제 네트무늬를 떠볼 건데요. 사슬 하나 먼저 해주고 빼뜨기 했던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. 그리고 사슬을 하나, 둘, 세 개 한 다음 한 번, 두 번, 세 번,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해줍니다. 그 다음 또 사슬 하나, 둘, 세 개 하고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. 이렇게 사슬 세 개 하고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고 반복해서 한 바퀴 떠주고 올게요. 지금 마지막 네트무늬 뜨기 전까지 떠주었고요. 마지막에는 사슬 세 개를 뜨지 않고 사슬 하나만 뜬 다음 긴뜨기를 처음 짧은뜨기 했던 코에 떠줄 거예요. 여기 처음 짧은뜨기 했던 코에 바늘 넣어서 빼고 실 걸어서 한 번에 통과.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그 다음 여기에서 사슬 세 개 하고 그 다음에는 이 구멍으로 그대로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떠줄 거예요.
그 다음 사슬 세 개, 그 다음 구멍에 또 들어가서 짧은뜨기 세 번 하고 구멍에 짧은뜨기, 이렇게 또 사슬 세 개 하고 구멍에 짧은뜨기 하고 반복해서 한 바퀴 떠주고 올게요. 네, 마지막 전번까지 떠주었고요. 이번에도 마지막에는 사슬 하나 하고 여기 보시면 여기 긴뜨기 한 개 보이고요. 긴뜨기 머리코예요. 이 코에 바늘 넣고 긴뜨기 해줍니다. 그 다음 사슬 또 세 개 해주고 다음 구멍에 짧은뜨기, 이렇게 사슬 세 개 하고 구멍에 짧은뜨기 하고 마지막 코는 사슬 하나에 긴뜨기 해서 원하는 길이만큼 올려주고 다시 올게요. 네, 저는 이 정도로 올려주려고 하고요. 물병을 꽂았을 때 이렇게 끈을 달면 이 정도 높이까지 올라오게 떠주었습니다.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여기서 이제 손잡이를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긴뜨기 해주고 여기서 사슬 하나 해주세요. 그리고 이 구멍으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해줍니다. 그 다음 이 옆에 이곳 구멍으로 짧은뜨기, 그 옆에 구멍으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더 해줄게요. 그럼 짧은뜨기 총 하나, 둘, 세 코를 떠주었어요. 사슬 하나, 편물 뒤집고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세 개 떠줍니다. 지금 짧은뜨기 두 단을 떠준 거고요. 그 다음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사슬을 만든 다음 편물 뒤집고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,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줄게요.
그럼 이런 모양으로 되죠? 그 다음은 사슬 하나 하고 편물 뒤집고 첫 코 짧은뜨기, 그 다음 구멍으로 들어가서 짧은뜨기, 그 다음은 첫 번째 사슬 해준 거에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, 그 다음 사슬 하나 해주고 뒤집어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. 이렇게 하면 끈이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질 거예요. 그래서 길이를 뜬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연결하게 됩니다. 짧은뜨기 두 단 뜨고 한길긴뜨기 뜨고를 반복해서 끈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어, 저는 대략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 때까지 반복해서 떠주고 올게요. 각자 원하시는 길이만큼 끈을 뜨셔서 연결하시면 되니까 남은 실이 얼마나 여유 있는지를 보시고 끈 길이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뜨고 올게요. 저는 이 정도 길이로 떠주었고요. 어, 길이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물통을 넣었을 때 이렇게 해서 달아줄 거고요. 요 정도 여유가 있어서 어디에 걸어도 불편하지 않게 만들었어요. 짧게 하시고 싶으신 분은 줄이시면 되고요. 이걸 한 단 정도 빼시면 되고, 더 길게 하시고 싶으신 분은 실이, 남은 실이 허용하는 범위 안에서 더 늘리시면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쭉 당겨서 실 끊어줄게요. 연결해야 되니까 여유있게 실을 끊어주시고 빼주세요. 연결은 돗바늘에 실 끼워주고 여기 맞은편에 맞춰서 대준 다음 끈과 몸통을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해서 이어주시면 돼요.
끈 부분을 잡고 다닐 거기 때문에 탄탄하게 잘 연결해 주세요. 남은 실은 안쪽으로 안 보이게 숨겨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보틀백을 완성해 주었고요. 이렇게 해서 넣고 다니면 손도 자유롭고 가지고 다니기에도 편하실 거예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아꾹!